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회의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비밀, 또 가로 열고 신비입니다. 비밀이라고 할 때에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한 비밀이 있습니다. 말하면 금방 알 수 있는 비밀이죠. 이것을 영어로 시크릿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신비한 비밀이 있습니다. 들어도 이해할 수 없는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비밀을 영어로는 미스테리라고 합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비밀을 신비라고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신비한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그 비밀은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는 유대인들이 복음을 거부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이 왜 복음을 거부할까요? 물론 이것은 유대인들의 우둔한 선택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오게 됩니다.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을 볼까요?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비밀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방인의 수가 채워진 다음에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모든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는 것일까요?
이것은 이스라엘 가운데 개인적으로 믿고 돌아오는 자들을 말합니다. 어떤 경우에도 혈통적인 구원은 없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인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로마에 있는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을 보면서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에 하나님의 뒤집기의 역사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구원자가 시온에서 온다고 합니다. 구원자는 구약에서는 고엘, 이것이 이제 기업 물을 자인데 고엘입니다. 고엘은 기업을 잃어버렸을 때에 땅을 찾아주는 사람입니다. 구원자이신 고엘은 메시아, 그리스도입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유대민족이 회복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비밀, 신비이고 언약입니다. 삼십이 절 말씀을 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긍휼은 불쌍히 여김 또는 자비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불순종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이스라엘이 불순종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십니다. 이방인의 구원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자극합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을 구원에 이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이스라엘을 구원으로 인도합니다. 이스라엘이 복음을 거부하며 불순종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어 이스라엘에게 다가가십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긍휼이 이스라엘을 구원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택하신 백성을 향해서 취소되지 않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열심으로 우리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 긍휼하심으로 구원이 완성됩니다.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을 봅니다. 이런 은혜 때문에 우리가 사람들을 함부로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고멜이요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비밀은 내 생각과는 다릅니다. 보이는 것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숨겨진 비밀을 알고 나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구원을 향한 하나님의 비밀을 사람들에게 적용해 보기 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여호와의 회의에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의 풍성함을 한번 묵상해보는 그러한 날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